낙지 하나만 하고 일단 들어가서 보죠. 왜냐면 저번에 저희 주문했어요, 사장님.
이렇게.
예예.
근데 행진이 엄청 빠른데.
그러니까. 와, 햇빛도 진짜 빠르더라.
어, 진짜 빨라.
딱 끝나. 나 오늘 아침에 화장했다야.
여기 놔드려요. 콩나물 다 보세요.
아, 이게 다 버버려요?
다 보세요. 원래 하나 더 그렇지.
근데 여기 콩나물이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.
어, 술 마셨어?
아니요, 안 마셨어요. 저 카톡으로 남기긴 했는데 천천히 드시죠.
탁 안 되고 가만히 있다가.
원래 옛날부터 그랬어요. 어? 원래 옛날부터 돌아가려고 많이 넘어가서 정리하고 정리하고.
정리가 필요한지 검사하시죠?
맵지 않을까요? 괜찮나?
나는 비빔스는 안 줘도 돼.
스케줄 바뀌어서.
그 전까지는 안 띄우는 걸로.
이러면 안 돼.
띄우지.
관리도 그 백만 원짜리.
엄청 열심히 하구나, 혼자.
여기 아까 소세지 추가한 거 아니야? 아까 소세지 추가했잖아.
약간 팀장님과 팀원 같네요.
야, 씨, 나는 저렇게 말도 못해. 이것 좀 해주세요.
알아?
근데 그때 콩금이 있었을걸요? 아홉 시였나?
아니, 그 약간 목, 목이 약간 컨디션이 안 좋은 거 정도?
아니, 팔려면 호텔 카드만 하면 되지 않아?
와, 오색약수.
영수증 필요하세요? 돈 됐으면 거기 가지.
기다릴 바에 딴 데